특별히 두 손을 흔들고 내마음을 흔들어 오늘이 밤연원할것같이 마치 너와 날 위한 둘만의 그 아름다운 밤. 밤, 밤, 밤 Baby 오늘 밤 내게 머물러줘 불처럼 달콤히 사랑을 속삭여줘 평생 잊지 못할 황홀한 순간 구름 위로 날아올라 둘이서 밤밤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런 떨림 까칠한 매력까지 취향저격 오 oh, 나나나나 나만 바라봐 후회 따윈 내일 해도 괜찮아 Yeah, oh, yeah. Baby 이 순간 너와 나 특별해 두 손을 흔들고 내 맘을 흔들어 오늘 이밤 여운할 것같이 마치 너와 날 위한 둘만의 아름다운 yeah. 밤 제발 오늘 밤 내게 머물러줘 꿀처럼 달콤히 사랑을 속삭 Just, just, just I'm n o n n a dance Baby kiss me now 사랑은 언제나 갑자기 찾아오는 선물 I'm n o n n a dance Baby kiss me now 이 밤을 저쪽 히 적셔줘 들이서밤밤밤 5, 6, 7, 8 1, 2, 3, 4 5, 6

5 6 7 8 4 2 3 4 5 6 Five, six, seven, eight. Two, two, three, four. Five, 6 7, eight. Six, seven eight. 1 2

Seven A.